정말로 기나긴 여정 끝에 찾고 있었던 고철 처리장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시작 지점에서 그리 멀지 않았는데요. 제가 예전에 고철 처리장을 발견하게 된 경로가 전부 다 관문, 게이트를 통해서 이동하면서 자연스럽게 찾게 되었다 보니까는 이번에도 그렇게 발견되길 바라면서 그냥 돌아다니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시작 지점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불안해지더니 도무지 나오질 않아가지고, 그리고 적대적인 관계를 갖고 있는 제국 진영 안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다 보니까는 오케이, 언젠간 나올 거야 하면서 뭐 아니면 도 과감하게 들어가자. 그래서 초반에 얻으면은 정말로 좋은 아이템 하나가 있었죠. 그 외에도 또 하나 제가 운 좋게 먹은 게 있는데, 물론 그 외에도 몇 개 다 운 좋다고 말할 수 있겠지만, 하이퍼드라이브의 사거리, 점프를 할 수 있는 사거리가 플러스 팔이나 되는 엄청난 거예요. 초반에는 특히나 플러스 팔이나 되는 걸 갖고 있었기 때문에 요 순간부터 이제 점프를 하면서 뿅뿅뿅뿅 그러다 보니까는 센서에 관문을 통해서 연결돼 있지 않지만은 무언가 있다라고 표시해주는 초록색 지점, 그곳으로 들어가게 되었고 바로 철거장을 찾았습니다. 두 개가 그냥 연달아 붙어있는 것을. 아, 지금 예전에 제가 이상했거나 예전 아보리온의 세계가, 아니면 최소한 이 세계는 관문 연결이 아닌 곳에, 연결 없는 곳에 처리장을 배치하고 있구나. 최소한 그게 지금까지 드러난 바로는 내려야 했던 결론이고, 적대적 관계 진영에 위치해서 활용을 할 수 없다 보니까는 쭉 그냥 안전지대로 돌아온 다음에 여기 올라오면서 한 번, 두 번 찾게 되었습니다. 세 시간, 네 시간, 얼마나 많은 시간 날린 건지 모르겠는데 낭비한 것만은 아니고요. 함선 더 튼튼해졌고 필요한 자원들, 사거리 팔 증가하면서 에너지 소비량도 엄청 증가했기 때문에 엔진을 더 많이 달아줘야 했고요. 그 다음에 돈을 빼먹을 수가 없죠. 이제 상당한 자본금을 모을 수 있었습니다. 역시나 엄청나게 좋은 아이템이라는 걸 새삼 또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그 운 좋게도 천에서 이천 정도 한 물건당 수익을 거, 거저주는 아이템들이, 경로들이 생겨나다 보니까는 예, 바로 이게 부풀릴 수 있었어요. 솔직히 지금 저 정도 자본이라면 이제는 저거를 한 열 배, 이십 배 만드는 거 무역으로 계속 들어가는 게 이제는 돈 벌기 정말 좋은 경로인데, 예, 이것도 재밌으니까요. 이제 고철 처리장에서 함선들의 무덤을 파헤치는 걸로 자원과 아이템을 먹어봅시다. 물론 역시 운이 따라야 할 텐데 고철 처리장 섹터에는 언제나 그 관리 정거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어, 잠시만요. 해적들인가? 저를 향해 오는 게 아니라면은 무시하고 싶은데, 그리고 방어 함선이 보통은 한 대쯤은 있어요. 이거는 거래. 예, 관리 정거장은 아쉽게도 방어력이 하나도 없다 보니까는 이거 지금 제가 싸워야 하나요? 저를 향해 오는 것 같진 않고요. 지금은 일단은 저 무역 상인을 향해 가고 있는데 저 녀석이 도망치거나 터지기 전까지 방어군이 도착하길 빌어야 되겠군요. 함선들의 잔해를 제가 수거를 할 수도 있고요. 근데 그렇게 하면 관계도 하락, 그리고 이제는 예, 또 그 경비 함선들이 와가지고 저를 이제 공격하기 시작하는 막 그런 결과적으로 안 좋은 페널티가 생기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는 scrap yard 눌러가지고 제가 갖고 있는 함선 팔 수도 있고요. 이제 여러 함선들 관리하는 상황으로 가게 된다면은 이제 파괴하는 것보다 파는 게 더 편리할 때가 있어서 특히 가까운 곳에 처리장이 있다면은 예, 여기 정거장 찾아가지고 돈으로 바로 바꾸는 거 나쁘지 않고요. 근데 이제는 제가 할 거는 라이선스를 통해서 허가장을 받아내야 합니다. 돈을 더 많이 줄수록 당연히 한 번에 더 오랜 시간을 할수록 비율이 좋고요. 무슨 free to play 게임처럼 어, 지금은 너무 길게 할 필요 없으니까, 그리고 얼마나 여기가 노다지인지 확인을 안 했기 때문에 삼십 분, 예, 만 정도 줘가지고 삼십 분간 허가를 받죠. 아, 허가 받기 전에 했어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깜빡했다. 더 이상 hyperdrive 필요 없고 거래상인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hyperdrive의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도 필요 없고요. 이제 모든 터렛 플러스 삼, 모든 터렛 플러스 이까지는 할 필요 없겠다. 그 다음에 혹시라도 특별한 아이템 있으면은 눈에 띄게 해주고 에너지가 더 많이 찰 수 있도록. 오케이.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제가 광산, 광부 레이저들을 다 지금 깔아놨습니다. 제거를 하죠. 돌아다니면서 아이템들 또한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그리고 엄청 큰 전투에서 막 지금 먹을 수, 먹으면 안 되는 막 고급 아이템들도 몇 개, 무기들도 떨어졌는데, 현재 상황에서는 여기로 와서 salve 하면은 예, 네 개. 예, 아쉽게도 그냥 일반 등급의 아이템들밖에 발견 못했어요. 그리고 지금 그 총 숫자가 네 개밖에 안 되는구나. 지금 터렛 숫자를 총 일곱 개까지 낄 수 있게 만들었는데, 비무장 쪽으로는, 비전투 쪽으로는 말이죠. 근데 지금 어차피 숫자가 안 되네. 함선들의 시체에서 노획용 터렛들이 튀어나오길 바래야 되겠습니다. 티타늄이 있지 않는 이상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는데, 천천히 이동하면서, 오, 나이스, 나이스. 무기가 아니라 노획용 터렛이면 좋겠지만은, 제가 원래는 수동으로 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거는 그 노획을 통해서 아이템을 먹는 거에 집중할 때 그러기로 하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예, 저거 방금 보였죠? 티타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에너지 전력 발전기 부품 같은 게 노출돼 있으면은 자동으로 하는 것보단 제가 수동으로 직접 노리는 게 언제나 낫습니다. 시간이 훨씬 빠르죠. 주변에 있는 제국들과의 관계도를 향상하기 위해서 정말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난이도가 보통 정도였을 때는 기본이 다 웬만해선 중립이었던 것 같은데, 난이도 때문에 웬만한 그 시작하는 애를 제외하면은, 저의 우트러즈 클랜을 제외하면은 다, 예, 바로 인접해 있는 두세 제국 더해서 저와는 그 우호적일 수 있는 상황이 된 것 같고, 나머지는 처음부터 적대적이어가지고 관계도가 향상되기 위해서는 물건 거래가 있거나 기지 내의 해적들 같은 거, 다른 모두가 싫어하는 진영을 공격하는, 처리하는 식으로 가야지만 해결이 될 수 있는데, 거래 관련된 돈으로 뭔가 한다는 것 관련된 거는 그 우호도가 어, 나쁘면 나쁠수록 제한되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물건을 사고 팔 수 있는지, 어떤 상인과 거래할 수 있는지가 나쁘면 다 차단되는 건 아니고요. 그냥 나쁘면 나빠질수록 천천히 차단되기 시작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고철 처리장 그 라이센스를 저 남부에 있는 적대 진영 땅에서는 살 수도 없었고요. 너무 많이 시간을 많이 낭비하고 있으니 수동으로 허리부터 잘라내죠. 그 다음 에너지 부품들, 고자원 부품들 다 빼내려 하고요. 근데 보이죠 지금? 그 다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일정 확률로 절단될 때 코어에서 물론 분리될 때마다 새로운 코어가 정리, 그 계산될 거라고 보이는데 코어에서 멀리 있는 것들이 살아남을지가 결정되기 때문에 어? 오케이. 요 잔에 있는 아이템이었다 보니까 지금 소를 <laughs> 가축을 이십 얻었다고 하네요. 여기 창고 안에 있었다는 건데 안 터졌다는 게 희한하지만 티타늄이 있는 것부터 그냥 감사히 오, <laughs> 생각을 해야 될 거예요. 실제로 끼고 있는 아이템들이 부품들, 터렛들이 떨어져 나간다라는 것도 있으면서도 사람들이 여러 차례 실험을 한 결과 아보리온에서 실제 약간 loot drop이라고 말을 하는 게 괜한 게 아니라 디아블로를 언급한 게 괜한 게 아니라 랜덤으로 그냥 이 함선이 가질 수도 없는, 가지고 있지 않았던 아이템들도 떨어지기도 합니다. 음, 나중에 그냥 팔거나 아직까지 언급한 적도 없는 연구 같은 걸로 사용하기에 좋은 부품들 정도네요. 디자인이 거의 다 비슷하죠. 그렇다면은 어디서 절단해야 될지도 딱, 예, 지금 터져 나간 것들이 있었죠. 아, 개별 부품들이 잘라지는 순간 다 주사위 던지기가 이루어지는 건가? 음, 전체가 아니라. 그렇다면은 좀 더 말이 되는 것 같네요. 어, 방어군 왔나요? 수비대? 음, no, 그냥 또 다른 화물 선단이 지나쳤는데 얘네들 기본적으로 약간의 화력이 있을 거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해적들 좀 물리칠 것 같네요. 오케이, 혹시라도 제가 쓸만한 잔해가 있는지 사라지기 전에 확인합시다. 오, 얘 봐라. 얘도 지금까지 봐온 거, 어, 얘, 후.
음? 저기 아이템 하나 있네? 어? 방금 사라졌다. 방금 사라진 거죠? 이런. 이렇게 저 신경 쓰지 않을 때, 아, 저기 아이템 하나 있는데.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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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후. 지금까지 굳이, no, 굳이가 아니라 딱 설명 들어갈 기회가 없었던 부분인 것 같은데, 부품이 떨어져 나가면은 수리라는 걸 제가 수동으로 또는 수리 정거장을 찾아가지고 해야지만 돌아오는데, 블럭 자체가 떨어져 나가지 않았으면은 체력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라면은 그 블럭의 체력은 천천히 회복이 됩니다. 천천히 회복이 돼요. 엔지니어들의 역할이 바로 그거고요. 엔지니어가 아니면은 메카닉이었나? 예, 메카닉. 메카닉들의 역할이 불어 터지지 않았으면은 체력을 다시 원상복귀 시켜주는 거라서 돈도 아끼고 정신 건강도 아, 그 지켜주는 정말로 좋은. 아, 이제는 엑소탄이 또 들어왔어요. 이제는 아이고. 효율성이 다른 여러 터렛들이 한꺼번에 때리면은 아마 마지막에 타격을 입히는 녀석의 효율로 결정될 것 같습니다. 확신은 없는데. 나이스. 오케이. 얼른 티타늄과 나노나이트, 나오나이트가 섞여있는 함선들로 가야지 그곳의 철거장으로 가서 전투 없는 상태에서 나오나이트를 마음 편히 먹고 그 다음 좀 더 높은 등급의 자원들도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와우, 근데 지금 무슨 예, 방금 그거 하나로 뭔가 대박이었네요 방금. 음. 어, 아이, 오, 빨간색 쉴드 아이템. 쉴드가 나오려면 최소한 나오나이트지만 그래도 이게 바로 예, 고철장 올 이유가 있다는 거죠. 있, 있긴 있어요. 이렇게까지 오랫동안 수동으로 할 줄 알았으면은 데미지가 감소한다는 페널티가 없는 수동 운영만 있는 걸로 할 걸 그랬다. 여러분, 타이탄 에이이라는 영화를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러 가지 흥미로운 점들이 있는 상황에서 영화 초창기에서 주인공이 막 잔, 잔해를 수거하는 과정에서 막 절단시키는 그 과정 자체가 그냥 흥, 뭐라 인상적이었어요. 잔해를 처리하기 위해서 절단을 시키는 게 실제로 더 효율적인 게임을 만들었다는 것, 세계를 만들었다는 건 너무나 너무나 좋죠 지금. 이렇게 이 녀석 수거가 끝나고 나면은 근데 이미 만들어 둔 거를 바꾸기에는 너무 난잡해지기 때문에 그냥 새로운 함선, 게다가 초보자의 행운이라는 것도 더 이상 제가 만들 함선에는 적합하지 않을 거고요. 레이저. 오케이, 누군가 지금 저를 때리는데 쉴드를 무시하는 무기가 없는 이상 무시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보자 이제. 오케이, 한번 싸워볼까요? 얼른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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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